오늘 아침 최저기온입니다. 남해안과 제주를 제외한 전국이 영하권에 들어가 있고요. 현재 경기 북부, 강원, 남해 내륙 쪽으로는 영하 5도 이하로 떨어져 있네요. 오늘 아침 안개가 충남 쪽으로는 아주 짙게 끼어 있습니다. 되게 충청 지역 쪽으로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의 영향을 받겠고요. 내일은 중국 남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맑다가 밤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고요. 제주지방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에 충남 지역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었는데 안개가 도로에 얼어붙어 블랙 아이스 가능성이 높습니다. 10시 전까지는 교통안전 유의해 주시고요. 동해안 지방으로 월파가 예상이 됩니다. 방파제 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아침 영하 3도, 낮 최고 6도로 평년보다 2도 정도 더 따뜻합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제주 지방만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네요. 서울 아침 영하 3도, 낮 최고 5도가 되겠습니다.